프랑스 파리에서 시작된 브랜드 하나가 지금 전 세계 패션씬을 뒤흔들고 있습니다. 자유, 반항, 그리고 락 시크 무드를 완벽하게 담아낸 브랜드. 오늘 이야기할 브랜드, 쟈딕앤볼테르입니다. 안녕하세요. 브랜드 읽어주는 남자 김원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후드티 쟈딕앤볼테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쟈딕앤볼테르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제는 조금 익숙해지셨을 거예요. 거의 대부분의 아울렛 들어가도 쟈딕앤볼테르 매장들이 또 다 있더라고요. 프랑스 브랜드고요. 프랑스에서 락 시크 감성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컨템포러리 브랜드가 바로 이 쟈딕앤볼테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마 많은 분들께서 비교하실 거예요. 뭐 산드로, 아페세, 뭐 아미, 그 다음에 이 쟈딕앤볼테르, 약간 프랑스 그 프렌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건데 그 네 가지가 다 조금씩 다르죠. 아, 거기 뭐 메종 키친에도 있고요. 어쨌든 이 쟈딕앤볼테르, 뭔가 사람 이름 같죠. 자딕 앤드 볼테르. 사람 이름, 창립자 아닙니다. 창립자 이름은 티에리 질리에입니다. 티에리 질리에도 이제 집안 자체가 약간 그 직물, textile을 하는 그런 가문이었는데요. 1997년에 요 쟈딕앤볼테르를 설립했습니다. 그러면 쟈딕앤볼테르는 무슨 뜻이냐? 우리 티에리 질리에가 볼테르, 프랑스의 1700년대 굉장히 유명한 이제 철학자이자 사상가였잖아요. 아마 뭐 윤리 혹은 철학 배워보신 분들은 볼테르, 캉디드, 그의 대표작이죠. 들어보셨을 텐데 그의 또 다른 대표작 중에 자딕, 우리나라 번역 그 제목입니다. 자딕 또는 그 운명이라는 그 책을 지었는데 그 책을 너무 좋아했다라고 해요. 자유를 향한 지성이다라는 그런 주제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티에리 질리에가 볼테르도 좋아하고 그 책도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그 책의 주인공인 자딕의 이름을 따가지고 자딕 앤 볼테르라고 이름을 지었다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제가 많은 브랜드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조금 독특하죠. 대부분은 창립자 이름을 땄는데 이거는 본인이 좋아하는 그 소설 그리고 작가의 이름을 딴 겁니다. 이 티에리 질리에가 프랑스의 그 직물 가문에서 이제 자랐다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세계적인 브랜드 창립자랑 가족 관계입니다. 누구냐면 바로 앙드레 질리에. 앙드레 질리에 하면 잘 모르시죠? 앙드레 질리에가 함께 동업을 해서 만든 그 브랜드의 또 다른 창립자 이름이 라코스테. 딱 들으니까 아시겠죠? 바로 라코스테를 만든 우리 앙드레 질리에와 친척, 정확하게는 이제 삼촌과 조카 관계라고 합니다. 그만큼 이제 뭐 본인의 아이덴티티, DNA에는 이미 의류 산업이 딱 기저에 깔려 있었고요. 쟈딕앤볼테르 이름에서 보는 것처럼, 그러니까 자유를 향한 지성이 자딕이라는 그 소설에 나오는 그 주제의식이다라고 했잖아요. 그것처럼 쟈딕앤볼테르는 소설 속 자딕이 상징하는 낙관과 현대성을 본인의 브랜드에 그대로 가지고 왔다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쟈딕앤볼테르의 옷들을 보면 굉장히 좀 자유롭고 락 시크한 느낌들이 많이 들죠. 티에리 질리에가 이 쟈딕앤볼테르를 만든 이유는 바로 이지 럭셔리입니다. 즉 컨템포러리 정도 되는 가격대에서 럭셔리의 어떤 그 브랜드에서 느낄 수 있는 뭐 캐시미어라든지 저지, 가죽 등을 자유롭게 믹스한 그런 이지 럭셔리를 제안하고 싶었다라는 게 바로 이 티에리 질리에가 이 브랜드를 만든 이유입니다. 즉 클래식의 엄숙함을 무너뜨리고 날것의 락 감성과 지적인 태도를 결합한 파리지앵 일상복을 만들고자 한 게 바로 이 티에리 질리에의 목표였죠. 자딕앤볼테르의 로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그 레터링, 자딕앤볼테르라고 써있는 레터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ZV, 자딕의 Z 그리고 볼테르의 V를 강하게 이렇게 필기체로 쓴 게 있는데 제 등에도 지금 보시면 네, 여기 검은색으로 가운데 ZV가 그려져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날개 모양이 있거든요. 요 날개 모양이 가장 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 날개 모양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. 단순한 심볼을 넘어서 자유 그 자체를 의미한다라고 합니다. 프랑스적 자유의 상징인 거죠. 그러니까 자딕앤볼테르를 만든 티에리 질리에는 자유, 이성 요런 가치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고 요거를 본인의 브랜드에다가 팍팍 넣고 싶어 했던 겁니다. 즉 이러한 자딕앤볼테르의 브랜드 철학은 명확합니다. 자유, 반항, 예술, 락 정서 등을 일상복에 녹여 넣어서 write its own rules, 그러니까 규칙을 스스로 만들어내고 스스로 쓰는 French attitude를 표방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자딕앤볼테르의 시그니처 아이템은 제가 봤을 때 일단 캐시미어 니트가 되게 잘 만듭니다. 하우스의 출발점이자 대표 카테고리 중에 하나인데요. 특히 여성 캐시미어 풀오버 이런 것들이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Tunisien henley neck 티셔츠라고 해서 henley neck 아시죠? 커팅된 henley placket의 거친 마감, 그리고 등판의 크리스탈 윙 요걸로도 또 henley neck 셔츠가 유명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락 무드를 낼 수 있는 레더 부츠도 유명합니다. 약간의 빈티지감의 가죽을 사용하고 첼시 부츠나 바이커 계열의 부츠를 많이 만드는데 요게 또 인기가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Rocky 혹은 Kate 백도 유명합니다. 윙 메탈 엠블럼과 더불어서 더블 체인이 또 특징이죠. 특히 이제 Kate 백 같은 경우는 케이트 모스와의 협업으로 만들어진 거라서 또 그 당시에 화제가 됐었고요. 그럼 이러한 자딕앤볼테르의 가격대는 어떠하냐? 일단 자딕앤볼테르는 사실 여성복이 더 많은데 남성, 저는 이제 남자니까 남성복 좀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켓이 한 40만 원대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가죽 자켓 같은 경우는 이제 한 150만 원 이상 올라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후드나 맨투맨류가 한 3, 40만 원 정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니트나 가디건류가 뭐 한 40만 원대에서 100만 원 사이에 이제 분포가 되어 있고요. 반팔 티셔츠가 한 20만 원대, 뭐 긴팔 티셔츠가 한 30만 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자딕앤볼테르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캐시미어 니트는요.
최소한 70만원대 이상이다라고 보시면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백도 되게 괜찮다라고 했잖아요. Rock 시리즈가 뭐 한 90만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가방이 작아요. 클러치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제 부츠류들이 한 100만원에서 130만원, 그리고 이제 스니커즈들이 한 50만원 이 정도, 60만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가격대가 절대 싸지 않은 컨템포러리 브랜드죠. 물론 쟈딕앤볼테르는 이지 럭셔리를 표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품질에 비해서는 가격이 싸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비교할 만한 브랜드로는 앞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산드로, 그 다음에 아페세, 그 다음에 뭐 더 쿠푸이스나 혹은 여성복으로는 마주, 이런 이제 라인들, 특히 SMCP 산드로, SMCP 브랜드들과 좀 많이 겹쳐요. 모두 다 약간 affordable, 약간 좀 이지 럭셔리를 표방을 하고 있죠. 컨템포러리들이니까. 거기에 약간 파리지앵 감성과 도회적 실루엣이 좀 접점을 이루고 있고요. 그 외에 뭐 1호 혹은 이자벨 마랑, 영국으로 건너가면 올세인츠, 이런 류들이 조금 비슷하지 않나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올세인츠도 조금 많이 겹치는 것 같은 게 약간 좀 컨템포러리 중에서도 락 시크한 느낌, 좀 자유로운 느낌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는 측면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쟈딕앤볼테르와 올세인츠도 좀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쟈딕앤볼테르는 계속해서 조금 더 genderless한 방향으로 하우스를 이끌어 갈 것으로 보여요. 그만큼 유연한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고, 그 다음에 그 로고 상징 자체, 그 윙 그 자체가 되게 genderless하기 때문에 남성과 여성의 접점을 아우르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줄 것 같고요. 2023년 매출의 40%가 액세서리류들에서 나왔거든요. 의상보다는 뭐 가방이라든지 혹은 뭐 액세서리류들. 그렇다 보니까 점점 그쪽으로도 더 강화할 것 같다라는 그런 예측도 있고요. 무엇보다 티에리 질리에가 굉장히 자유롭고 예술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예술과 라이프 스타일로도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 티에리 질리에는 샤토 볼테르라는 호텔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 호텔과의 어떤 그 브랜드 접목을 통해서 예술적인 감성을 계속해서 키워가고 있습니다. 모든 브랜드들이 요새 가장 화두가 되는 것처럼 지속 가능성에도 쟈딕앤볼테르가 굉장히 노력을 다 하고 있는데요. 볼테르 프로그램이라고 자기네들이 명명을 했어요. 그래서 핵심 원료, 뭐 코튼이라든지 캐시미어 이런 것들을 100% 인증을 받게 하고, 플라스틱 제로, 포장지도 역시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제로, 이거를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쟈딕앤볼테르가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적이 한번 있었는데 2012년이었나요? 그때 티에리 질리에가 브랜드를 가지고 얘기한 건 아닌데 본인 호텔에 중국인 출입 금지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굉장히 좀 논란이 됐었던 적이 실제로 있었어요. 뭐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창립자의 발언 자체가 브랜드에게도 영향을 끼쳤고, 그래서 좀 사과를 하면서 마무리가 됐던 그런 적도 있었고요. 결국 정리하면 쟈딕앤볼테르는 지적 자유와 락 에너지 그리고 일상성, 이렇게 삼각형으로 파리지앵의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컨템포러리를 재정의한 브랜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유, 락, 그리고 프렌치 시크. 쟈딕앤볼테르는 단순한 브랜드를 넘어서 하나의 태도이자 라이프 스타일입니다. 당신이라면 이 자유의 날개 어떻게 펼치시겠습니까? 쟈딕앤볼테르 한번 눈여겨보시죠. 지금까지 김원식이었습니다. 대꾸알죠? 안녕.